자, 이 시간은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라는 것을 학습하게 되겠는데요. 판별식이라는 건 근이 실근을 갖느냐, 중근을 갖느냐, 허근을 갖느냐를 갖다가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단지 옆 판별식이 여기 지금 D라고 하는데 아마 이 D가 discriminant인가? minant의 이게 아마 criminant 이렇게 쓰나? 아무튼 discriminant 해가지고 요 앞에 D를 따서 요렇게 그 판별하다라는 걸로 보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그래도 기억해 둬야 될 건 뭐냐면 계수가 실수 ax제곱 플러스 bx에서 abc가 실수일 때만 이 판별식이 의미를 가져요. 그러니까 저 조건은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 안 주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우리가 이 고등과정에서 배우는 거는 2차 방정식의 계수가 허수가 아닌 경우에는 문자로 주었을 때는 실수라는 그 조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의 근이 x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실수의 사칙 연산은 실수예요. 단 지난 시간에도 했죠. 0으로 나누는 건 제외하자. 요거는 제가 설명을 했었죠. 자, 사칙연산이라는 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얘기를 하는데, 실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아무리 많은 연산을 해도 실수라는 얘기예요. 0으로 나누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이걸 볼까요? 이게 우리가 근의 공식이라고 그러죠. 근의 공식이라고 그러는데 b가 실수래요. 마이너스를 붙여도 이건 어떻게 돼요? 실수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가 실수래. 2를 붙여도 실수가 되겠죠. 그죠? b제곱은 실수를 제곱을 해도 실수가 되고 4ac도 이게 실수고 이것도 실수니까 4를 곱해도 실수고 또 빼도 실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 실수 아니에요. 근데 실수라도 이 안이, 루트 안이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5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수가 아니, 실수가 아니고 루트 5i에서 허수 단위를 써야만이 되잖아요. 그러면 i가 나오면은 뭐예요? 실근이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의 예를 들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뭐 4가 된다. 제곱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4가 되는 실수가 있어요? 없죠. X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2i. 자, 근이 x제곱, 제곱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4가 되는 수가 두 개 있어. 뭐하고 뭐? 2i하고 마이너스 2i. 둘 다 무슨 수예요? 서로 다른 두 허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에서 판별식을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하는 건 이 루트 안이 양수가 되느냐 0이 되느냐 음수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뭐예요? D가 0보다 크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X는 만약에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다 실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D가 0보다 크면 플러스도 살고 마이너스도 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고, 여기가 0이 돼버리면 이 부분이 필요가 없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필요가 없으니까 앞에 것만 근이 되니까 어떤 경우 x-5, x-5는 0이다. 근은 분명히 두 개인데 서로 겹쳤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이긴 한데 x-5의 제곱 0이면 x는 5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첩이 됐다, 근이. 중복이 됐다. 그래서 중근을 갖는다. 그 다음에 이 루트 안이, 근호 안이 마이너스가 되면 i가 되기 때문에 i가 될 때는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동시에 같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되는 거죠. 혹시 뭐 이러한 경우도 있어요. x-1, x-i는 0이다. 이건 뭐예요? 전개해 보면 계수에 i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거는 가능한 한 취급 안 하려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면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뭐 a가 붙어도 a가 0이 아닌 a가 붙어도 되는데 결국 이 붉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고 한다 그러면 이 안이 0이 돼야 되겠죠. 그죠? 0이 되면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뭐 k의 제곱, 여기 뭐 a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러한 꼴로 되니까 중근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2차식, 그러니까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거는 이건데 2차 방정식이다 그러면 뭐예요? 중근이 되는 거지.
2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풀린다면 이거는 결국 이 뜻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중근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 가끔 실근을 가져라 그러면 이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건데 중근도 실근이 아니에요. 이것도 실근이에요. 그래서 실근을 가져라 그러면 1번과 2번의 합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직 집합을 안, D가 0 이상 되는 거. 이거만이 아니라 이것까지 포함한다는 거죠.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여라. 자, 근 뭐라 그랬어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부호가 뭐였냐에 따라서 틀린 거니까 b가 뭐예요? 여기서 5잖아. 5. 그죠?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4, a가 얼마예요? 1, c가 얼마예요? 그래서 이걸 계산하니까 25 마이너스 8은 17이 됐으니까 0보다 크네요. 그죠? 그러니까 0보다 크니까 어떻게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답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 계산해 볼게요. B가 뭐예요? 3이니까 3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얼마? 1, C가 5. 3, 3은 9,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1이죠. 0보다 작네. 그죠? 뭐라고 해야 돼요? 근을 판별하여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지금은 판별만 하는 거지 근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근을 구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에다 대입을 해야 되니까 a가 얼마예요? 1. 그러니까 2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조금 전에 b제곱 마이너스 계산한 거 얼마였나? 마이너스 11이죠. 그죠? 그럼 이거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i. 근 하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11i가 하나의 근이고 또 하나의 근은 뭐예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11i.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x는 이거 또는 x는 이렇게 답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뭐예요? 근만 판별하는 거예요. 자, 이거 눈에 보이네요. 그죠? 이거 중근이에요. 딱 보니까 뭐예요? x-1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1 하나밖에 없는데 아무튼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조사해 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조사해 보니까 어떻게 돼? b가 마이너스 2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니까 4 마이너스 4는 0. 그러니까 판별식 0이 됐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붉은색으로 여기에서 이 요 부분이 0이 돼버렸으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필요가 없으니까 근은 뭐만 된 거예요? 2a분의 마이너스 b니까 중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와 같이. 근데 짝수 공식 뭐라 그랬어요? 짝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예요. 그죠? 그러니까 판별식을 요걸로 써도 돼. 짝수니까 여기서 b 다시가 뭐예요? 그렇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를 계산을 1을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1, 마이너스 ac가 1 곱하기 1이니까 0. 이렇게 하면 좀 더 계산이 간단하죠? 자, 다음 문제. 자, 역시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조사해 보겠습니다. 조사해 보니까 b가 얼마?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얼마? 1, 4. 맞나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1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5니까 0보다 작네. 그죠? 이건 뭐 어떤 거를 가져요? 서로 다른 두 허근. 자, 이거 짝수 공식 한번 써볼까요? b-제곱 마이너스 ac. b-가 얼마예요? 2죠. 2의 제곱 마이너스 ac. 맞나요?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4 마이너스 2는 2니까 0보다 크니까 이거는 무슨 근을 가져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다음 문제. 몇 번까지 있나? 21번까지. 6, 7, 8, 9번. 자, 이거 눈에 보이죠? x-2의 제곱인데, 자, 짝수 공식 말고 그냥 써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여러분들 경험하라고 선생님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얼마? 1, c가 4. 16 마이너스 16은 0. 이건 뭐를 가져요? 중근을 갖는다. 자, 요거는 짝수 공식 써볼게요. 짝수 공식. 자, b-제곱 마이너스 ac를 계산할게요. b-가 얼마? 마이너스 3의 b제곱 마이너스 a가 얼마? 4, c가 9. 9 마이너스 36. 모르겠지만 0보다 작아. 그죠? 그러니까 물론 어떻게? 서로 다른 두 허근.
지루하죠? 나머지 거 여러분이 직접 하셔도 돼요. 자, 이것도 짝수 공식 할게요. B-제곱 마이너스 AC를 조사해보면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얼마? 마이너스 4. 그럼 뭐예요? 4 플러스 6은 10. 0보다 크니까 이건 뭐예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여기에서 우리가 눈치 하나 해볼까요? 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판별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c가 음수가 되잖아요. a가 음수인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C가 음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이게 양수니까 음수에다가 음수 붙었으니까 이거 무조건 뭐가 돼요? 그렇죠. 실근이 나오는 거지. 서로 다른 또는 실근 0이면 서로 다른. 자, 이거는 해봐야 되겠네. 플러스니까. 자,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조사하니까 b제곱이 b제곱 마이너스 4, a가 3, 그 다음에 3. 3, 3은 9 마이너스 36이니까 어쨌든 0보다 작으니까 이건 뭐가 돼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자, 9번. 자, 10번. 이 저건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문자로 나온 것뿐밖에 없지. 자, 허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그런데 여기 짝수 공식 사용하면 돼. 문자로 다 나왔으니까, 그죠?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를 해보면 B 다시가 얼마예요? 이제 AB라고 해도 헷갈리지 마요. 이게 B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게, 그죠? 이게 C에 해당하는 거고. 그럼 뭐예요? 다시 B 다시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얼마? 1. C가 얼마? B 마이너스 1. 이게 뭐예요? 0보다 작아야 되죠. 그러면 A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0보다 작으면 되네요. 어느 건가요? 답 2번인가요? 네, 2번이죠. 어려운 거 없죠? 자, 이게 또 왜 주석 모드가 되지? 11 책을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 equal 0의 근이 다음과 같도록 실수 k의 값 또는 그 범위를 구하라 이랬죠.
자, 요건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니까 뭐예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 서로 다른 두 실근. 만약에 실근을 가져라 그러면 등호가 하나 더 붙는다 그랬죠. 그러면 주어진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한 거는 d는 뭐예요? b제곱 마이너스 4ac. D가 0보다 커야 되죠. 그죠? 그럼 b제곱을 했더니 9. 4a가 얼마? B제곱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A가 얼마? C가 K. 이렇게 되죠. 그죠? 이게 0보다 커야 돼. 자, 조금 더 하지만, 자, 마이너스 4k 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9가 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4k는 9보다 작아야 돼. K는 결국 뭐보다 양변을 사니까 4분의 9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되네. 그죠? 자, 이번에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중근이 되려면 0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뭐였나? 아까 9 마이너스 4k가 판별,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자, 요것만 이항시키겠습니다. 4k는 9. 고로 k는 얼마라 해야 돼? 4분의 9. 뭐 같은 문제니까. 이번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니까 이거에 반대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 K는 4분의 9보다 커야 되는 게 답인데, 어쨌든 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니까 요건가요? 9-4k가 0보다 작아야 돼. 마이너스 4k가 마이너스 9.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4k가 9보다 커야 돼. K는 4분의 9보다 크면 돼. 답을 미리 알고서 풀었죠, 우리는. 그죠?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k는 0이 0의 근이 다음과 같도록 실수 k의 값 또는 그 범위를 서로 다른. 그러니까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돼요. 그죠? 또는 짝수 공식이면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근데 이거 알아두는 게 좋아요. 써놓는 게. 왜? 식이 벌써 이렇게 문자가 나오게 되면 물론 나중에 약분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그대로 b-제곱을 하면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k잖아. 그죠? 제곱하면 k제곱 마이너스 a가 얼마? 1. C가 얼마? K제곱 마이너스 2k. 이만큼이 c네요. 그죠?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서로 다른 도시는 거니까 0이 돼야 돼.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가 0보다 커야 돼. 지워지고. 그러니까 k는 요거잖아요. 0보다 크면 되네요. 그죠? K는 0보다. 자, 이거 뭐 풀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건 k는 중근이니까 0. 서로 다른 여기는 k는 0보다 작고. 14, 15, 16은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자, 17번. 17, 18, 19. 한 문제가 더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자, 다음 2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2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하라고 그랬어요. 완전제곱식이 되라는 건 뭐냐면 이런 꼴이에요. 예를 들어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완전제곱 a하고 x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런 꼴이 되고 여기 상수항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완전제곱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제곱식은 이 상수는 생각하지 말고 결국 이거를 갖다가 뺀다 그러면 x 마이너스 k의 제곱, 이게 만약에 2차 방정식이 되면 중근을 갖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중근은 뭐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중근을 가지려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져야 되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0이 되는 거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려면 뭐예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떻게 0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짝수 공식 b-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보면 어떻게? 자, b-제곱이니까 4 마이너스 2k가 0, 2k는 4, k는 2네요. 그죠? 한번 넣어볼까요? 진짜로 되는지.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죠. 2를 뽑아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그러면 이건 뭐예요? 2x 마이너스 1의 제곱. 만약에 이게 2차 방정식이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0. 그러니까 x는 1이니까 이게 뭐가 돼요? 중근. 이해 가셨죠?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 되면 되죠. 3, 3은 9, 마이너스 3k가 0. 암산되죠? k는 3. 자, 19번. 자, 이것도 짝수 공식이네. 그죠? 2 쓰니까 이건 짝수 공식 쓰는 게 편해요. K-1, 뭐 여기 음수 있어도 제곱을 하면 없어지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 4, 이게 0이 돼야 되네. 그죠? 그럼 뭐예요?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은 0. 3, 1 멜빵 공식 사용하면 이렇게 되죠. 맞죠? 그래서 k는 3 또는 k는 마이너스 1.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자, 완전 제곱식. 이것도 짝수네. 근데 우리 그냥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으로. 그러면 b, 2 플러스 k. 벌써 복잡해지네. 이게 이 전체가 b 아니에요. B제곱 마이너스 4 a c가 0이 돼야 된대요. 자, 여기서 두 가지인데 a, b의 제곱은 어떻게? A, b를 두 번 곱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a제곱, b제곱. 즉 A, 뭐 만약에 A, b의 m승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A의 m승, b의 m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 보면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보면 2의 제곱이니까 4, 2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4K 제곱은 0. 계산 복잡하니까 양변 4로 나눌게요. 4로 나누면 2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은 0. 그러면 이거 K 플러스 2로 바꿔도 되죠. 이렇게. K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은 0이다. 그러면 A 플러스 B니까 A 제곱 플러스 2AB 4K 플러스 4 마이너스 K 제곱은 0. 지워지니까 어떻게? 4K 플러스 4는 0. 4K는 마이너스 4. K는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서 20번은 K가 마이너스. 자, 문제가 이건 좀 돌려서 해야 되나? 여기 너무 돌리겠습니다. 아유, 안 올라가네. 그냥. 자, 이거는 실근을 갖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실근은 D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예요. 허근을 갖고 D는 0보다 작고. 자, 그러면 이거의 실근을 갖는 거니까 짝수 공식 사용하겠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AC가 0 이상 돼야 돼. 그러면 B가 마이너스 2니까 2는 4 마이너스 K, AC가 이거죠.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K가 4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 양변 마이너스 곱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죠? 조건 하나. 이거 허근을 갖도록 해요. 허근은 뭐예요? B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 돼. B-가 얼마예요? 1이야. 1 마이너스 AC가 K. 이게 0보다 작아야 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K는 양변가 1보다 커야 돼. 그럼 수직선에다 하면 K는 1보다 커야 되고 4보다 작아야 돼요. 그죠? 이거야. 뭐라 그랬나요? 정수 K 개수예요. 1은 안 들어가죠. 그래서 정수는 뭐예요? 2, 3, 4, 3개가 되겠네. 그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이 어려운 거 없었죠? 판별식이에요. 예.